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친해지고 싶어가지고, 네, 저 휘문중학교 이종현인데 형이랑 친해지고 싶다 그런 식으로 처음 문자를 보내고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청소년 대표에서 처음 만나가지고 대학교 와서 좀 많이 친해지고 지금 이렇게 이 정도 사이가 된 것 같아요.
십 년 넘었죠 지금.
십 년, 십일 년 정도?
네.
네.
풀반지 선물하신 거예요?
네, 승현이 형 생일 때 이게 십 년 넘은 그 뭐냐, 네, 그걸로 제가 하나 맞추자고 했었거든요.
증표로. 네.
사진이 제 인스타에 엄청 많아요.
네. 제 에스엔에스에 엄청 많아요.
마지막으로 이제는 고려대학교 이종현이 아닌 모비스 이종현으로 KBL 두목 잡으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KBL 두목 잡으러 가겠습니다. 원래 그런 자리에 원래 임팩트가 좀 강하게 하잖아요. 케이비엘을 뒤집어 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저도 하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근데 준용이가 옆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또 승현이랑 친하니까 아, 이걸로 딱 하면은 좀 관심이 잡히겠다 싶어서 딱 올라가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승현이가 낮잠을 자고 있었거든요. 엄청 연락이 많이 왔대요.
아, 그때가 진짜 운동하기 전에 이제 낮잠 자고 있었는데 카톡이랑 부재중 전화가 좀 오더라고요. 뭐지? 이러고 딱 봤는데 이종현 뭐 KBL 두목을 찾겠다, 뭐 일 순위 뭐 인터뷰 뭐 이러면서 하는데 바로 얘한테 그냥 카톡 두 글자로 그냥 뭐냐 이렇게 딱 보냈죠. <laughs>
아, 출발도 못했죠. 잡기 전에 지금 제가 <laughs> 잡으러 가는 사냥 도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, 못 만들고 있어서 네, 좀 지체됐는데, 네, 그건 비밀이고 그거는 제 비밀이니까 올해는 준비 잘 하고 있으니까 네, 다음 시즌 꼭 무기 잘 만들어가지고 호랑이 잡도록 하겠습니다.
사용도가 뭘로 말했냐? 야.
집이 십 분 거리 정도 엄청 가까워요. 그래서 제가 깁스를 하면 밖을 잘 못 돌아다니니까 운전도 못하고 그래서 거의 제 수발을 다 들어줬었죠. 제가 뭐 답답하다 나가고 싶다 그러면 드라이브도 시켜주고.
아, 영화는 기본이죠 뭐. 둘이서 진짜 많이 봤어요 영화.
제일 감명 깊게 보셨던 게 하나, 둘, 셋.
어벤져스.
어벤져스.
네.
저희 둘 다 마블을 좋아해가지고 또 좌석도 일반 좌석 못 봐가지고 그 어디 그 주, 조, 이게 쭉 뻗, 뻗어서 볼 수 있는 좌석이 있거든요.
제일
그거 예약해가지고 둘이서 먹을 거 사가지고 맨날 보던 기억이 나네요.
저는 전경기 다 뛰는 게 오십사 경기를 목표를 잡고 있고, 일단 안 다치는 게 제일 우선이죠. 제가 안 좋은 모습만 계속 보여드려서 그런 인식이 팬분들한테 많이 새겨져 있는데 더 많이 준비해서 네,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, 저는 뭐 저번 시즌에 좀 팀이 성적이 꼴찌를 해서 좀 아쉽게 생각하는데 저 이번 시즌에는 좀 실망시키지 않게 그 팀도 새롭게 정비가 되니까 잘 다듬어서 이번 시즌에 꼭 좋은 성적, 이제 목표는 우승입니다. 우승하면 제가 그날 경기장에 온 모든 팬분들한테 뭐든 제가 하나씩 다 선물로 하겠습니다.
지면 안 되잖아요. 뭐예요, 빨리.
뭐였어 뭐야? 뭐였어 뭐야?
네, 그러면 나 저도 모든 오신 분들한테 네, 똑같이
만약에 이거 기억해 주시면은 둘 중에 누군가 우승하면은 진짜 이거 꼭 취재하러 오세요. 두목호랑이
동생호랑이 화이팅!
화이팅!